이렇게 파노라마 view예요. 여러분들 일단은 개방성이 끝내줍니다. 개방성이 끝내주고, 거기다가 이제 이 sky view, 하늘을 볼 수 있다는 이 아주 큰 장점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토홈 서울경기 공식전시장 주식회사 지지알 한 대표입니다. 네, 제가 항상 유니폼만 입다가 오늘은 좀 약간 캐주얼하게 입었습니다. <laughs> 네. 야외에 나와서 여러분들한테 2023년 신제품 에어스카이 360 모델을 소개시켜드리려 나왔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오토홈사의 대표적인 군에 메졸리나라는 게 있죠. 그런데 특이하게 그 중에 이제 제가 얼마 전에 리뷰한 것 중에 360 관련된 리뷰가 있어요. 그래서 이 view가 훨씬 더 좋은 루프탑 텐트다, 이런 부분 한번 리뷰해드린 적이 있는데, 얘는 거기다가 한 수 더 뜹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하늘을 보는 해키창이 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 해키창 관련해서 너무 궁금증도 많고, 이 모델 많은 양이 수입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많은 판매사들이 다 판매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정해져 있습니다. 판매사들이 정해져 있어서 몇 군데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고, 그 중에 이제 저희 주식회사 지지알이 가장 많은 물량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한번 직접 방문하셔가지고 직접 눈으로 보시고 그리고 선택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그러면 한번 펴보겠습니다. 특별한 건 없습니다. 특별한 건 없고, 네, 제가 지금 오픈 핸들을 막 돌리고 있지 않습니까? 네, 특별한 건 없고, 기존에 오토홈 메졸리나와 동일합니다. 동일하고, 잠금장치, 네, 잠금장치가 앞에 두 군데, 뒤에 한 군데 있습니다. 이렇게 있어가지고, 요거 제가 이제 오픈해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상세하게 말씀드릴게요. 네, 여기 보시면 잠금장치도 바뀌었어요. 예, 그리고 검은색 블랙으로 도색돼서 딱 나왔습니다. 그래서 잠금장치를 이렇게 이거는 기존 거랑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이렇게 오픈하시고, 이쪽 편도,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딱 오픈하시고, 뒤편도 똑같이 동일하게 오픈하시면 되는데, 여러분들 이 오토홈 마크 바뀌신 거 보이시죠? 엄청, 엄청 고급스럽게. 이 칼라가 제가 보니까 이거 브론즈 칼라 같은 그런 거. 네. 야, 느낌부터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네, 이렇게. 네, 여러분들 제가 그러면 똑같이 오픈 핸들로 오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자, 뚜껑을 한번 열고, 자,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오픈이 됩니다. 따라라라따. 자, 쭉쭉쭉쭉쭉쭉. 네, 쫙 이렇게.
오, 이거 제가 전에 내 리뷰에도 설명드렸는데, 스타워즈의 그 나쁜 놈, 뭐 다크베이스인가? 그 검은색 하이바 쓴 놈 있잖아요. 스타워즈 그 영화 보시면 그놈이라 해도 되나? <laughs> 네. 어쨌든 거기 나오는 캐릭터랑 이 뚜껑이랑 느낌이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엄청 그 고급스러운 듯 하면서 디자인이 살아있는 것 같은? 네. 이렇게 쫙 오픈을 합니다. 세계 최초로 루프탑 텐트를 만든 회사고, 이 회사에서 요번에 아주 야심작으로 내놓은 신모델입니다. 네. 이렇게 오픈했습니다. 자, 이렇게 오픈했고, 제가 이제 조금씩 뜯어서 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일단 첫 번째, 로고가 변경됐습니다. 야, 이 고무예요. 고무 느낌이고 엄청, 야, 엄청 고급스러운데? 네, 이런 새로운 로고를 좀 디자인적으로 새로 또 딱 박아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스카이뷰 360 모델이기 때문에, 자, 요 안쪽에는 제가 이따 살짝 들어가서 한번 설명드리겠는데, 이 보시면은, 야, 저 진짜 특이한 게 저 햇기창입니다. 햇기창. 네, 햇기창이 완전 포인트고 너무 멋있어요. 너무 멋있고, 제가 일단 외관부터 먼저 한번 설명드릴게요. 지금 여러분들 여기가 원래 실버, 원래 원색 알루미늄 색이었어요. 실버 색이었는데 지금 도장이 돼 있어. 도장이. 네, 검은색 도장이 돼 있고, 여기도 당연히 레일이 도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됐고, 진짜 별거 아닌 거지만 이렇게 위에 이게 딱 붙여서 안 내려오게 하는 요런 것들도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자, 뒤편으로 와보면 이 이제 스카이뷰 360이라 여기 이만큼이 창이에요, 여러분들. 이만큼이 창이라서 안쪽에서 바깥쪽을 보실 수 있어요. 안쪽에서 바깥쪽을 보실 수 있는 아주 큰 장점이 있고, 이 보통 원래 메졸리나 한 창문이 원래 요만하죠. 요만한데 지금 이렇게 와이드하게 창이 나와 있고, 와, 로고 보세요. 이게 멀리서 딱 보면은 이거 스타워즈 그 나쁜 놈 같지 않아? 그 검은색 하이바 쓰네 이렇게 I am your father 이렇게 기억 안 나? <laughs> 네, 영화에 보면은 I am your father 이거 있어요. 걔랑 이 느낌이 좀 비슷합니다. 그지? 그지? 걔랑 비슷해. 예, 여러분들 스타워즈라는 <laughs> 영화가 있는데 그 영화에 그 다크베이스인가 하는 그 검은색 하이바 쓰고 다니는 나쁜 놈 있어요. 그 놈이 이제 I am your father 이런 놈이 있는데 걔 디자인하고 좀 느낌이 비슷합니다. 이거는 대한민국 최초로 내가 진 거다, 이건. <laughs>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근데 엄청 고급스러워요. 네, 고급스럽고, 또 반대쪽으로 살펴보면 여러분들 이게 문이 저쪽에도 있지만 이쪽에도 있어요. 양쪽으로 원하시는 쪽에다가 다 문을 낼 수는 있습니다. 저는 이 트레일러 위에다가 지금 이렇게 설치를 했어요. 트레일러 위에 설치했지만 뭐 차량 트레일러, 뭐 카고 트레일러 원하시는 곳에 뭐 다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 안에도 이렇게 방충망 이렇게 돼 있고, 네, 당연히 여기도 문이 이렇게 열려서 내려옵니다. 예, 그런 것들 너무 이제 차이가 많이 나겠죠. 여기 보면 오토홈 로고도 반대쪽도 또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요거 안에 들어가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저는 일단 여러분, 이거를 안쪽에 창문만 걷을 수 있는데 일단 다 걷어볼게요. 여러분들 실내 리뷰를 좀 해드리려면 안에가 좀 밝아야 돼서 일단은 싹 다 한번 걷어보겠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벨크로가 있어요. 네, 벨크로 찍찍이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걷고 제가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laughs> 이게 제가 진짜 너무나 만족스러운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이렇게 파노라마 view예요. 여러분들 지금 안쪽에 제가 다 열어놨는데 일단은 개방성이 끝내줍니다. 개방성이 끝내주고 거기다가 이제 이 sky view 하늘을 볼 수 있다는 이 아주 큰 장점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내부적으로는 기존에 이제 360 모델들하고 동일합니다. 동일한데 이 천장이 좀 틀리고 거기서 개선된 게 요 매트, 네, 요런 매트들이 좀 확실히 그물망에서 업그레이드 됐다. 요런 매트들이 확실히 이렇게 수납을 더 용이하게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더 한 장씩 뭐 다른 거 따로따로 다 넣으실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 이건 많이 진짜 업그레이드가 상당히 많은 부분 됐고요. 그리고 이 매트리스도 이 소재가 좀 바뀌었습니다. 매트리스 소재가 좀 바뀌었고, 이게 23년도 모델의 야심작이라 그런지 더욱더 많은 게 틀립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이 방충망 한번 쳐볼게요. 방충망. 네, 요렇게 방충망 쳐지고, 얘 딱 열어놓고 방충망 딱 들게. 그리고 반대로 암막 커튼. 자야 되잖아요. 뜨거우면 안 되니까. 네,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얘 이제 그냥 이렇게 분리하시면 되고, 제가 요 에어스카이 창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여는 거는 그냥 이렇게 밀면은 열립니다. 그냥 밀면. 네, 이 쇼버 타입으로 그냥 밀리면 이렇게 열려요. 야, 근데 이거 하나 열리니까 느낌이 완전 새로워요. 그냥 바람이 샥 이렇게 나가는 느낌. 엄청 시원한데? 예, 완전 틀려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거는 완전 틀린 느낌이, 아, 네. 완전히 이거 나라라라 따라라 그거 있잖아요. 그 별 보러 갈래. 네, 별 보러 갈래? 그거랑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 진짜 하늘이 그냥 뻥 보여요. 뻥 보이는 거. 야, 이건 진짜 잘 만들었다. 정말 잘 만들었고 느낌이 있다, 진짜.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이 조금 이제 설명을 드리면, 여기 요런 데 있잖아요. 마감 캡 같은 것들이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굉장히 잘 돼 있고, 제가 이 튼튼한 정도가 바람이 암만 세게 불어도 크게 문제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물론 이제 바람 불면 닫기야 하겠지만, 이 텐션 자체 굉장히 튼튼해요. 네, 여러분들 뭐 걱정하실 거 없고, 이 안에도 이 상판 몰드와 요 시스템, 암막 커튼과 방충망 요 시스템을 하나로 만들어 가지고 더욱더 고급지게 만들어 놨습니다. 아, 이거 잘 만들었다 진짜. 네, 정말 간만에 나오는 야심작입니다. <laughs> 예, 와, 약간 너무 진짜 정통적인 강호기는 하지만 너무 울겨먹는다 이 생각 들었었거든요. 제대로 된 놈이 나왔다. 예, 요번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제가 한번 닫아볼게요. 닫을 때에도, 네, 툭. 위에, 툭. 네. 오, 뭐, 엄청, 네, 엄청 튼튼해요. 그래서 뭐, 별도의 잠금 장치는 따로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당겨서 잠그시면 돼요. 이렇게 잠그시면 되고, 뭐 별도의 큰 뭐 이벤트는 없는데, 상판에 저희가 이제 그랜드 투어 360 같은 경우에도 보조 지지대바가 있어요. 보시면은 이 안쪽에, 이렇게 안쪽에 보면은 이 힘을 더 견디기 위해서 뭐 위에 타이어나 이런 무거운 짐 넣을 때 쓰는 보조 지지대바가 있는데, 얘는 그 위에 뭐 적재하는 거는 안 되지만 이 해키창이 생겨가지고 그런지 보조 지지대바를 하나 더 놨어요. 이거는 이제 훨씬 더 튼튼하게 무게를 잘 견딘다는 뜻입니다. 네, 그렇게 돼 있고, 야, 이쪽도 상부에 지금 이게 여기에서 요만큼만 이 우레탄을 집어넣는 이유가, 여러분들 비 오잖아요. 근데 바깥에 보고 싶어. 요렇게 하라는 거예요. 요렇게. 요만큼만. 요만큼 하면, 자, 어떻겠습니까? 바깥에는 볼 수 있고 비는 안으로 안 들어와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 우레탄을 여기다 요만큼 집어넣어 놨어요. 와, 이게 바로 세계적인 명품 루프탑 텐트 오토홈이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360 에어스카이의 포스입니다, 여러분들. 네, 야, 이렇게. 자, 여러분들. 아, 이거 당첨입니다. 저도 하나 구입하고 싶네요, 정말. 네. 그리고 뭐 많이들 아시겠지만, 네, 라이트. 네, 이렇게 라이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토홈 에어스카이 360 모델을 저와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 모델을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오토홈의 야심작. <laughs> 네, 이거밖에 설명이 안 돼요. 일단은 해키가, 지금 해키가 뭐 상당히 500에 500 사이즈 같아요. 좀 큽니다. 일단 한 500에 500, 약 500에 500 사이즈 정도의 큰 해키라서 이제 상부에 좀 말 그대로 별 볼 수 있어요. 별, 진짜 별을 그냥 보실 수 있는.
네, 그런 느낌. 상대적으로 많은 시스템이나 많은 배려하는 부분을 다 집약적으로 다 집어넣어 놨어요. 뭐 그물망에서 뭐 포켓 형태의 그런 메쉬 틀로 바뀌었고, 지금 보시면은 우레탄 창 오픈하는데 비 덜 맞게 하면서 오픈할 수 있는 방법, 이런 것들 기타 등등 굉장히 많은 부분이 업그레이드 돼서 여러분들 루프탑 텐트 좋은, 정말 좋은 루프탑 텐트 고민하신다면은 뒤도 돌아보지 마시고 그냥 선택하십시오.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네, 저희 주식회사 지지알은 오토홈 서울경기 공식 전시장입니다. 국내 최다 판매를 자랑하고 있는 오토홈 공식 전시장이죠. 이런 전시장에 오셔가지고 직접 보시고 선택하십시오. 여러분들의 모험을 오토홈은 항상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레저문화를 선도하는 기업 주식회사 지지알 한 대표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제가 한번 접어보겠습니다. 사다리를 안쪽에 넣으시고요. 가운데 자리 이제 비어서 사다리 이렇게 놓고, 네, 그 상태로 하고, 이렇게 꽂아 넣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닫힙니다. 쭉쭉 돌고.